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날이에요. 그죠?
네.
저희는 아침에 출발해서 어디 가죠?
영화관.
영화관 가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쇼핑하러 가고 시그니엘 가서 점심을 먹을 겁니다.
쇼핑하러.
한번 오늘
그리고 친할머니네 가가지고 생일 킹크랩을 먹으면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할 겁니다.
안전운전 잘 부탁드립니다. 고속도로를 타고 경부를 타고 저희는 롯데 타워로 브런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브런치. 한강을 바라보면서 밥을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역시 미인이라 잔이 많아요.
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오, 롯데타워 등장. 짜잔.
롯데타워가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저 위에 빛나는 곳에 가서 우리는 맛있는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레를 하려고 발레 파킹하는 데에 도착했고요. 네, 뭐야? 하트? 그냥 좋아? 입장을 하고 입장을 했습니다. 오, 너무 예쁘다. 이제 공연도 보고 밥도 먹고 전시회도 보고 할 거예요. 진짜야? 진심이야? <laughs> 시켜야 합니다. 라라라라. 좋지. 전시회 봐봐. 네, 했습니다. 가세요. 스카이 비즈 체험전. 현아, 벽 봐봐. 옛날 사람들. 좋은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와, 하늘이 엄청 멋져요. 딸내미는 전시회에 관심이 없어요. 멋지다. 와,
롯데월드가 이렇게 작았나?
원래 작아 보여? 가봐. 와, 대박. 대박. 오, 또 시작합니다. 이 뽑기 시작.
아니, 두 개 더 넣어야지.
맛있는 음식을 먹고 가볼게요. 엄청 잘 먹습니다, 아주. 이렇게 해갖고, 아니야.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올리고, 좀 자연스럽게 맨 먹은 것처럼, 어? 찍어서 먹는 이렇게.
뭐, 주연이 주는 거 아니었어요?
나쁜 아빠.
딜리셔스. 밥을 잘 먹고, 저희는 퇴장하겠습니다. 주연아, 아빠 사랑한다고 쓰는 거야? 아, 좋겠네. 알려주지 마. 알려주면 안 되지. 지금 옛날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롯데타워 여기 있어.
아, 이게 제일 나아.
쇼핑을 하러 나왔습니다. 안지야, 뭐야 이게? 왕관이야? 왜 이렇게 많아? 그만. 아, 또 시작했습니다. 또 안지야. 가요. 여기 있어요. 선물. 돈벌레들. 이제 유람선 타러 가고, 빨간 오뎅을 먹자. 여기 이탈리아야, 전화. <laughs> 저희는 한강 유람선 타러 출발해볼게요. 유람선을 타러 도착을 했습니다. 갑시다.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사실 내가 빌렸어. 자, 내려갔어요. 유람선이 끝났대요. <laughs> 아까 분명히 전화했는데. 아,
알아보지 않을 듯이.
탔다 그래. 어땠어?
너무 재밌네요.
조현아 재밌지? 유람선.
안 탔잖아.
아, 탔잖아. 빨리 가자.
안 탔잖아.
빨리. 이거 오리 같아, 오리.
안 탔잖아.
가자. 아, 알았어. 빨리 가. 샌드위치도 먹었잖아, 샌드위치. 봐봐. 아, 이뻐라. 신세계 백화점 본점에 하고 있습니다. 퀴즈의 백화점 그 외벽에 조명이 너무 예쁘게 들어와가지고 제가 봤어요. 그래서 주연이랑 크리스마스 날이라 진짜 엄청나게 밀립니다. 보세요. 500m 가는데 30분 걸립니다. 드디어 신세계 백화점에 입성을 했습니다. 사람 엄청 많습니다. 미쳤어요. 아, 대박. 아, 눈만 오면 딱인데. 해나 봐봐. <laughs> 여기 봐야 돼, 여기. 너무 예쁘다. 와, 왔어요, 드디어. 예쁘다. 그치, 전아. 인사해. 이거 보러 몇 시간 오는 거야? 그치? 엄마, 주연이 봐봐. 안지연. 하나, 둘, 셋. 봐봐, 주연아 봐. 안 보여. 우와. 우리는 밥 먹으러 가볼게요.
갈비.
갈비 먹으러 갑시다. 수원으로 본수원 갈비 갑시다. 마지막으로 저녁을 먹으러 수원의 본수원 갈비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빨리 와. 생갈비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양념갈비고요. 와, 빛깔 장난 아니죠? 맛있겠지, 안주현? 고기 봐봐. 이 빛깔 봐, 빛깔. 맛있게 먹어. 알았지?
근데 아직 안 익었는데?
맛있게 먹으라고. 네, 하면 돼. 알았지? <laughs> 맛있게 드세요. 크리스마스를 저희는 잘 보내고 왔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좋았어.
좋았죠, 그죠? 내년 크리스마스도 기대가 되죠. 그래도 내년에도 멋지고 행복한 장소에서 크리스마스 보낼 수 있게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낭만두더지 또 많이 로맨스 두더지 많이 응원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낭만두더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총 5명께 50원씩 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 내년에. 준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안녕.